네, 김해영입니다. 오늘은 인생은 반전이다. 인생은 반전이다. 뭔가 잘 될 줄 알았는데 잘 안 되고, 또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되는, 이런 일이 무척이나 많죠. 그래서 인생은 재미난 게 아닌가. 인생이라는 게 이렇게 예측 가능하고 그냥 생각한 대로 다 이렇게 이루어지고 그러면 재밌을까요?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잘 될 줄 알았는데 중간에 실패를 많이 거듭하고 그런 이후에 또 관철이 되고, 정말 이건 난공불락이다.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또 잘 되는 이런 것들이 많죠. 인생을 좀 살아보신 분들은 절대 공감할 거다, 공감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오늘은 인생은 반전이다 이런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례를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사례, 그리고 학문적으로 학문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도 얼마든지 알 수 있는 이런 이야기들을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최근에 제 페이스북 친구로부터 이런 소식을 들었는데, 절강성의, 중국이죠. 중국의 절강성의 젊은 사업가, 38살인가 하여튼 아주 청년 사업가인데, 성이 왕이에요. 그래서 왕 회장이라고 이제 불렸다는데, 이 친구가 평소에 그냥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열심히 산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열심히 살아서 정말 성공한 청년 사업가였는데, 이 친구가 낮이고 밤이고 어떤 엄청 열심히 사는 거죠. 살아가지고 부를 이제 막 일구다가 죽어버렸어요. 네, 죽어버렸어요. 38인가 돼서 죽어버렸어요. 엄청 열심히 살고 계획대로 착착 일이 잘 됐죠. 그래서 전도유망한 정도가 아니라 이미 성취를 많이 했고, 앞으로도 큰 이제 사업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다들 예측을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38에 요절을 한 거죠, 말하자면.
그 배우자한테 남긴 유산이 380억. <laughs> 우리나라 돈으로 380억을 남기고 죽어버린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아내가 재혼을 했는데 누구랑 했냐? 그 왕 회장, 자기 남편의 운전기사, 수행비서 겸 운전기사를 했던 친구와 이제 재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운전기사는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하는 말이, 자기는 우리 왕 회장님을 위해서 평생 열심히 살면 된다. 왕 회장님에게만 충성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 왕 회장이 죽고 그 왕 회장의 유산을 전부 배우자한테 가고, 그 배우자가 결국 자기의 배우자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자기는 그 왕 회장을 위해서 열심히 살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왕 회장이 누굴 위해서 사는 거예요? 왕 회장은 <laughs> 결국 자기를 위해서 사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사는 셈이 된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세상은 이렇게 반전이 있다, 반전. 응? 우리 헤겔이 얘기하는 노동, <clears throat> 그 노예와 주인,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노예는 누굴 위해서 일합니까? 주인을 위해서 일하죠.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죠. 예. 그런데 노예는 주인을 위해서 온갖 챙겨주기 위해서 온갖 창조적인 활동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주인이 노예를 통해서 뭐 부도 얻고 또 모든 생활을 영위하지만 결국 그 주인은 점점 점점 시간이 경과될수록 뭐 합니까? 전부 기능이 다 퇴화되죠. 모든 건 다 노예들이 해주니까. 노예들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창의적이게 되고 아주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살죠. 그러나 주인은 시간이 경과될수록 점점 기능이 퇴화돼 가지고 결국은 누굴 위해서 산다? 노예가 없으면 주인 노릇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노예가 주인 노릇을 하고 주인은 곧 노예 노릇을 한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도 같은 이제 인생의 반전이죠. 이건 실제 제가 경험한 건데 한 7, 8년, 한 8, 9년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 북유럽을 한번 갔어요. 북유럽을 이게 시찰을 갔는데, 8박 9일, 9박 10일 이렇게 가잖아요, 보통. 거기에 덴마크, 노르웨이, 뭐 스웨덴, 뭐 이런 데 이제 가이드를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저보다 나이가 뭐 한 대여섯 살 위로 이렇게 생각이 됐는데, 그분이 어렸을 적에 굉장히 자기 또래들 중에서는 외국어를 유창하게 하시고, 능력이 굉장히 출중했죠. 그래서 이제 그분이, 친구들이 다 부러워했대요. 참, 너는 정말 외국어도 잘하고, 그리고 외국 여행을 엄청 다니고, 그러다가, 그 노르웨이 사람인지, 뭐 제가 사실은 좀 헷갈리는데, 노르웨이 사람인지 덴마크 사람인지를 약간 헷갈림이 오는데, 여하튼 이렇게 댕기다가 그 나라 사람을 만났어요. 그 나라 사람 만나가지고, 현지인이죠, 맞아요. 현지인을 만나가지고 혼인을 했습니다. 혼인을 해서 아이를 낳아서 이제 아들 하나 낳았는데, 잘 살았죠. 잘 살다 보니까 뭐 늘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이, 응? 선망의 대상으로 보던 것처럼 끊임없이 지속되는 줄 알았죠. 그러다가 어느 날 나이가 좀 이렇게 이제 아이가 뭐 중고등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하여튼 죽어버렸어요. 남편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여성들은 어떻습니까? 생활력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혼자 살면서 계속 그냥 살았어요. 재혼하지 않고. 살면서 애를 이제 대학까지 보내고, 그리고 이제 공직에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공무원이 됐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안정적인 생활을 아이가 되고 나서 보니까 본인이 너무너무 서글프더라. 자기가 어려서부터 그렇게 친구들로부터 선망의 대상이 됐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만큼 참 안타까운 삶이 없더라. 어? 전 세계의 온갖 여행지를 다니면서 보고, 그 다음에 현지인과 남부러울 것 없는 현지인과 혼인을 해서 아이를 낳고 잘 살다가 남편이 이렇게, 갑자기 죽고 나니까 이국 땅에서 자식 하나 기르면서 산다는 게 너무너무 서글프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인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잘 나간다고 해서 계속 가는 것도 아니고 반전이 있구나. 그래서 친구들을 잘 만나지 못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셔서 제가 인생이라는 게 별거 아니다. 늘 반전되기 때문에 잘 나간다고 까불 필요도 없고 못 나간다고 기죽을 이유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와 비슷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왜 형제 옛날 요즘에 뭐 아이들 하나 둘밖에 안 나지만 옛날에는 많이 낳지 않았습니까? 보통 막 7, 8 막 이렇게 보통 낳고 그러다 보면 그 중에서 잘난 친구들이 있고 또 못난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잘난 친구들이 어떻습니까? 시골에 삽니까? 잘난 친구들은 다 나가 살죠. 타향살이 하죠. 그래서 타향살이, 잘난 친구들이 타향살이 한다는, 그 타향살이 교자가 그 사람 인변에 그 높을 교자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잘났다는 거예요. 사람이 잘나면 뭐 한다? 타향살이 한다는 거예요. 타향살이 한다는 것은 곧 잘났기 때문에 하는 건데, 물론 요즘에 뭐 꼭 잘나서라기보다는 뭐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뭐 타향살이 하는 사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 잘난 자식과 못난 자식이 있어요. 그러면 못난 자식은 어디 있습니까? 타향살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 옆에서 그냥 산다는 거죠. 부모 옆에서 사는 친구는 나중에 효도를 하고, 잘난 친구는 타향살이 한다는 말이에요. 사회 더 큰 데 나가서 사는 거죠. 못 와요, 나중에. 오지 못해. 그래서 결국은 완전히 남이 돼버리는 뭐 이런 삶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식을 많이 낳아서 또 자식을 잘 낳아서 뭐 맹자에서는 자식을 영재를 얻어가지고 천하의 영재를 얻어서 교육하는 게 3대 즐거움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곤 하지만, 그래도 그것도 반전으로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오히려 그런 삶이 또 좋지 않을 수도 있다. <laughs> 반전의 <laughs> 삶이라는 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잘난 친구들이 오히려 남이 되고, 못난 친구들이 역으로 부모 옆에서 효도하면서 평생 살더라. 이런 것도 하나의 반전의 삶이죠. 이런 말이 있어요. 명심보가 보면은 교자는 쫄진호다. 쫄진호. 그냥 발음이 좀 세서 그런데 졸진호인데 쫄진호. 그 졸이라는 게 옹졸하다는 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옹졸한 사람의 이게 종노자 써가지고. 그러니까 교자라는 건 그 겸비한 거, 재주가 아주 아주 뛰어난 거. 그러니까 재주가 많은 사람은 그 옹졸한 사람, 그러니까 못난 사람인 거예요. 못난 사람의 종노릇을 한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우리 주변에 잘 보면 잘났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히 요즘에 정치한다는 사람들. 저도 뭐 정치권에 이제 가겠다고 이렇게 선언도 하고 이렇게 이제 움직이고 있지만, 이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결국 뭐 하는 겁니까? 그 어리석은 사람들의 종노릇을 하는 거예요. 종노릇. 가서 뭐 늘 적잖아요. 뭐가 어렵습니까? 고충이 뭡니까? 애로가 뭡니까? 끊임없이 찾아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 마음을 넓혀주고 부족한 걸 채워주고, 끊임없이 부족한 거를 넓혀주고 부족한 걸 채워주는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정치라는 게. 그러니까 정치뿐만 아니죠. 모든 이런 사회 구조를 잘 보면 다 잘난 사람들이 못난 사람들을 위해서 종노릇을 하더라. 그게 삶이다. <laughs> 그러니까 당장은 자기가 뭔가 잘나고 뭐 뛰어나고 이렇게 뭐 우월감을 갖고 사는 것 같지만, 뒤집어 보면 오히려 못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종노릇을 하고 사는 게 다 만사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잘났다고 까불 필요 없고, 예? 자만해서도 안 되고, 또 못났다고 스스로 이게 뭐 자책하거나 뭐 이렇게 열등의식 갖거나 이럴 이유가 없다. 잘나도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고, 또 못나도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삶이라는 건 늘 이렇게 반전이 있으니까 기죽지 말고 살자. 뭐 이런 말씀을 좀 오늘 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